우리 귀여운 머리띠를 착용해 주시면 돼요.
아, 그럼 여러분들 환호성이 제일 큰 걸로 제가 선택을 해볼게요.
좋아요. 자, 먼저 곰돌이.
오, 약해, 약해.
자, 토끼.
꽤 커, 꽤 커.
이거는 곰돌이인데 핑크 곰. <laughs> 자, 우리 개구리 같은데요?
아, 소소해, 소소해.
자, 여우.
여우 꽤 커, 여우 꽤 커.
토끼. 토끼네. 토끼네. 토끼. 자,
저 화면 좀.
토끼. 아유, 토끼. 아유, 우리 귀가 살아있어요. 이게 되네? 한쪽 윙크하고 있어요, 귀가. 아!
무대 인사하는 것 같고 너무 좋은데요. 여러분, 오늘 영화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
<laughs>
<laughs> We Tell 많이 사랑해주세요.
네, 우리 We Tell 쇼케이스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.
<laughs>
자, 우리 관객분들에게 인사 한번 부탁드리고요. 우리 2층.
어떻게 딴 것도 원해요?
오, 봐!